혹시 지금 이런 생각 들고 계신가요? 사고도 억울한데 상대 보험사가 공제조합이라 합의금도 제대로 못 받는 거 아닌가? 맞아요. 렌터카, 화물차, 택시, 버스랑 사고 났을 때 상대 보험이 공제조합이라고 하면 걱정부터 앞서게 되죠. 왜냐하면 공제조합과 한 번이라도 부딪힌 분들은 거의 다 진짜 말이 안 통한다, 내가 피해자인데 왜 내가 더 힘들어야 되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죠. 공제조합은 운영 방식이 달라서 그렇습니다. 일반 보험사는 전 국민이 고객이 될 수 있는 반면에 공제조합은 운전을 생업으로 하는 조합원들만 고객이 되겠죠. 이렇게 조합원이 낸 보험료로만 운영이 되다 보니까 보험금을 지급할 때 가해자인 조합원의 상황을 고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피해자를 고려해야 될 공제조합이 오히려 가해자를 고려하니 합의금이 낮아지거나 합의가 어려울 수밖에요. 예를 들어서 경상사고라고 하는 부상급수 십이에서 십사 급에 해당하는 사고의 경우엔 일반 보험사는 경미한 사고에도 피해자의 협의가 되는 선까지 향후 치료비를 좀 얹어서 원만하게 합의를 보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공제조합은 정해진 약관대로만 아주 딱딱하게 계산해서 이게 전부예요 라고 하죠. 십만 원 더 드릴게요 이런 수준이니까 피해자 입장에선 억울할 수밖에 없죠. 후유장애가 예상되는 사고는 더 심각합니다. 공제조합에서 의료자문이라는 걸 받는데요. 이건 어디까지나 참고용이에요. 그런데 마치 이게 정답이라도 되는 것처럼 우리는 이 금액 이상 절대 못 드려요, 더 받으려면 소송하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나와 비슷하게 다친 사람들이 받은 합의금은 수천만 원인데 공제조합이 터무니없는 금액을 들이밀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혹시 이런 상황을 겪고 계시다면 지금부터 말씀드린 방법을 꼭 참고해보세요. 경미한 사고라면 빨리 합의하지 마시고요. 충분히 치료받고 약관상 합의금에 향후 치료비 조금 얹어서 합의하는 방식으로 진행하세요. 그 이상 원하신다면 나홀로 소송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공부가 좀 필요하시겠지만 실제로 소송을 했을 때 위자료를 좀 더 받아내는 방식으로 공제조합보다 더 많은 금액을 받아낸 사례들이 있습니다. 후유장애가 남는 사고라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후유장애 진단을 제대로 받는 겁니다. 단순히 다친 게 아니라 사고 이후에 일상생활이나 노동에 어느 정도 제약이 생겼 정확하게 판단을 받아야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골절이나 인대파열이 있었다면 그로 인해 얼마나 오랫동안 일을 못하게 되는지 혹은 영구적인 후유증이 남는지 진단을 받아야 돼요. 후유장애 진단은 주치의에게 받을 수도 있지만 꼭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내 상해 부위에 맞는 전문이라면 어디든 괜찮아요. 중요한 건 내용과 근거가 명확한 진단서를 확보하는 거예요. 그렇게 받은 후유장애 진단서를 바탕으로 손해액을 계산해서 공제조합에 청구하면 공제조합도 그 자료를 보고 어느 정도 금액을 줄 수 있는지 검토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 합의가 결렬이 되죠. 예상보다 훨씬 적고 납득이 안 됩니다. 이럴 때는 공제 분쟁 조정 제도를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이 제도가 뭐냐면요, 국토교통부 산하의 자동차 손해배상진흥원에서 운영을 하는 제도입니다. 공제조합과 의견 차이가 클 때 의료 전문심사와 분쟁조정을 함께 신청할 수 있는 제도예요. 이 조정 절차에서는 소송 기준으로 손해액을 산출한다는 게 장점입니다. 즉 위자료, 휴업손해, 후유장해 같은 손해 항목들을 공제조합 내부 기준이 아니고 법적 기준에 가깝게 판단해줍니다. 실제로 저희도 이 제도를 통해 합의가 어려웠던 피해자분들을 많이 도와드렸어요. 예를 하나 말씀드리자면 택시가 불법 유턴해서 오토바이를 들이받은 사고가 있었는데요. 택시 공제조합은 처음에 백오십만 원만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공제분쟁 조정을 거친 결과 최종적으로 삼천팔백만 원을 받게 됐어요. 피해자 입장에서는 해볼 만한 가치가 충분한 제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공제조합과의 합의가 왜 이렇게 어려운지, 그리고 피해자분들이 현실적으로 합의를 잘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정리해봤습니다. 혹시 이 영상 보시고 어, 그럼 나는 어떻게 준비하지? 어, 내 상황도 조정이 가능할까? 이런 고민이 드신다면요, 언제든 저희 보상멘토로 문의 주시면 각자 상황에 맞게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